오케이, 오랜만에 AP 트위치 또 제이스 상대로 괜찮거든요. 또 제이스 나는 카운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AP 트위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애쉬 같은 애도 있단 말이야. 애쉬 같은 애도 있어가지고 딱 좋아 이번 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우선 난입 제이스. 오히려 난입 제이스가 잡기가 좀 더 힘들어. 내가 만나본 결과 그냥 일반 뭐 정복자 제이스나 뭐 다른 제이스들은 좀 괜찮은데 우리 난입이 좀 도망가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혼자서 일방적인 딜교가 가능하다는 점.
역병의 근원이라고. 음? 하수도에서 좋은 게 떠내려왔네.
거리 조절을 잘하긴 한다.
퍼스트 블러드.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오, 봐봐, 저렇게 도망갈 수가 있어. 그래도 트위치가 나는 제이스를 나중에 잡아먹기 쉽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 왜 그러냐면 먼저 좀 때리고 시작하고 얘가 뭐 도망간다 쳐더라도 이제 독 데미지 때문에, 이제 에이피 독 데미지 때문에도 좀 잡기가 쉬워가지고.
그 독 내 거라고.
봐봐, 이거 어쨌든 나중에 저렇게 독댐 맞으면 좋아 죽어요.
맛있지. 저기도 내 압도적인 악취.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래서 내가 AP 트위치 하는 거야. 쟤도 받아들였잖아 마지막에 죽음을. 그지?
슬슬 움직여볼까? 오호라, 내가 뭘 밟을 초록색 좋은데.
뭐 어떡할 건데? 예? 아니 저게,
시궁창에 살짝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와! 독 유지해가지고 잡았다. 그지? 깔끔했죠 여러분들? 이게 독 데미지야. 이게 독 데미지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장 가줄까? 인장? 오케이, 인장도 가지고. 킬도 운 좋으면 많이 딸 수도 있어 이번 판. 이제 좀 아플, 많이 아플 거야. 점화 들어오면 또 죽어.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독성은 달걀처럼.
잘 숙성됐군.
아, 까비. 와, 저거 때문에 좀 난입이 빡세다 이거야. 이거에서 육, 그, 저 육중첩에 잡으려면은 에이피가 딱 필요한 거지. 육중첩에 강 잡을 수 있거든. 나중에 템 나오면은.
떨어뜨릴 일도 없을 걸.
저 천내기 전에 그냥 잡는다고 보면 돼요.
우리 집이 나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마울 것까지야.
학살 중입니다.
막아주잖아. 이러면 뭐 제이스는 거의 끝났죠. 내셔만 나오면 딱 되는데 내셔부터가 이제 시작이거든.
그거 잘 안 씻길 거야.
공속도 빨라지고 평타 데미지도 에이피로 딱 들어가면서 내셔 딱 나왔고,
바깥 세상 공기는 참을 수가 없. 여기도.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점화 돌아오는 턴에 또 잡으면 되거든요.
인간들이 역병의 근원이라. 쥐도 새도 모르게. 내가
어, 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봐봐 여러분들, 이게 독데미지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독데미지. 내가 괜히 제이스 상대로 트위치를 뽑은 게 아닙니다.
여기도 도적이 납치.
여기서 무조건 이 균열 생성기를 가져야 돼. 그 다음에 선택에 약간 나는 징수까지 가가지고 약간 완전 마무리 딜을 완벽하게 할까 약간 이런 느낌. 근데 그불도 좋긴 해. 그불.
슬슬 움직여볼까? 좋아, 좋다고. 내 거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은데.
음, 안 되고. 어, 그냥 제이스는 계속 죽는 거야. 만나면 반다, 반갑다고 죽는 거야 그냥. 알리도 지금 아 뭐 해봐야지 뭐 해봐야지 하려고 로밍 다니다가 오히려 더 말린 케이스. 차라리 bottom 애쉬나 키워주지.
느껴봐라.
와우.
투명한 액체 따위.
와, 이제 요우무 샀다 이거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게임이 이게 갑자기 마탱이가 좀 가, 뭐야, 유리한 게 아니었어?
손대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고마울 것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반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근데 순간, 아이고, 반응 거의 헬퍼급 아니야 얘? 뭐야? 반응 보고 살짝 소름 돋았네? 여기서 그불데킥 가면은 진짜 끝. 그불데킥에 뭐 저 메자이 가면 되겠는데 그냥?
전장의
그래, 애쉬 혼자 남겨져 있으면 이렇게 죽는 거야. 독 데미지가 미쳤다고 보면 돼요 그냥.
썩은 달걀처럼.
아, 근데 이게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일 킬 칠 데스. 아, 근데 공원은 마관은 딱히 필요 없을 거야. 마관은 뭐 마관은 뭔가 크게 작용하지 않을 걸로 아는데 고정됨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도 모르게. 발밑 조심하시지. 내가 왔다.
전설의
그렇지. 나는 르블랑이 따라올 거 살짝 기다린 거예요 여러분들.
더블 킬.
이거는 오히려 이속신을 가자. 따라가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는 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아, 제이스한테 이걸 죽어?
전설의 출현.
지금! 아, 근데 쟤네 backdoor만 하는데? 빨리 먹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뭐, 뭐라도 해. 아, 이건 아니지 얘들아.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는 아웃코스로 간다잉.
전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그렇지, 바론까지. 스몰더야 막을 수 있지 애쉬 정도는. 그불이 이게 그 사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딱 맞아. 이 트위치 에이피 트위치랑 맞는 게 체력이 적어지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번 판 그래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걸리면 간다고 보면 돼. 걸리면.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잘 풀릴 거라고는 난 상상도 못했다. 잘가. 예? 그렇지. 둘 다 죽어버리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십이 데스 좋다. 그래도 탈론이 끝까지 좀 잘해주긴 했다 이번 판. 데케까지 에이피 칠백사십칠 좋다. 완벽했다 이번 판. 완벽했어 진짜. 와우, 딜량 야무진 거 봐라. 깝죽아, 내가 또 top 에이피 트위치로 미친 전장을 휘저었다. 에이피 트위치를 내버렸어.
야, 너 진짜 롤을 그냥 도화지로 쓰고 있네. 탑 에이피 트위치는 그냥 말이 안 돼.
오, 좋다. 음.
그건 트위치가 아니라 은신한 지옥의 생물학 무기야. 에이피 트위치가 궁 안 쓰고도 폭딜이 되는 거.
음.
그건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얘가 안 보였는데 갑자기 보였고 그리고 난 죽었다 이거임. 스킬도 아니고 그냥 존재가 splash damage야. top에서 은신하고 라인 휘저을 땐 상대는 그냥 minion 먹으러 나가다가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하고 죽었겠지. 그리고 한타 때 더블유 터지면 그건 폭탄 터진 게 아니라 죄 없는 병사들이 날아간다 느낌임. 그리고 마무리 멘트는 트위치답게 은신에서 툭 튀어나와서 귓속말처럼 찌르는 느낌으로 가자. 이번 판은 조용했죠? 그래요. 전 늘 조용해요. 그러다 한번 나오면 상황이 끝나 있죠. 탑 트위치였다고요? 다른 말은 필요 없어요. 당신이 이걸 봤다는 건 이미 감염된 거니까요. 다음 판에도 조심하세요.
그렇지.
그 뒷숲엔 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야, 너 참.
이건 멘트가 아니라 은신 발동 음성 파일이야.
아, 이 친구는 마무리 멘트도 필요 없네. 여기서 다 설명했으니까 약간 에이피 트위치에 대해서 얘도 머릿속에 좀 인지를 했나봐 여러분들. 와, 역시 깝죽이. 이런 거에 있어서 소통하는 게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롤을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랑 약간 대화하는 느낌이었다잉. 어, 깝죽이 잘 알고 있고 여러분들 또 야무지게 했으니까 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요즘은 좀 짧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피, 어, 깝죽이랑 대화는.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